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간도 또, 어, 다 갔습니다. 우리 또 금요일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왕들을 두 가지 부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윗의 길을 행한 왕이라고 하는데 그 왕은 선한 왕입니다. 또 여로보암의 길로 행한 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때는 악한 왕입니다. 악한 왕의 대표인 여로보암의 길이 어떠한지를 오늘 본문에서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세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로 가는 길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보니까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자, 그것을 좀 더 자세하게 알기 위해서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 신이라 하고. 자, 첫 번째 여로보암의 길은 두 개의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었습니다. 하나는 북쪽인 단에, 또 하나는 남쪽인 브엘세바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 금송아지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 신이다라고 했습니다. 금송아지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했다 하는데 그 금송아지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이 금송아지를 아주 모호하게 만들면서 그 금송아지에게 하나님의 이미지를 덧씌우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가 있죠. 자신의 백성들이 일 년에 세 차례씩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자꾸 남쪽 왕조와 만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다윗 왕조와 접촉을 차단하는 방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금송아지로 하나님을 대체했습니다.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단을 만들고 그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두 번째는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자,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일 절은 그것을 조금 더 보충 설명하는데, 저가 여로보암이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라고 하죠. 자, 두 번째 여로보암의 길은 제사장의 교체입니다. 제사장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이죠. 이 고라 자손들이 제, 제사장이 되고 싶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좋은 직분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 중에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제사장의 문호를 개방합니다. 레위 사람이 아닌 보통 백성들 중에서 뽑았습니다. 그 조건은 숫송아지 하나와 수양 일곱을 가져오면 제사장을 시켜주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제사장이 될 수 있어서 좋고 여로보암은 수입이 생겨서 좋습니다. 여로보암의 안중에는 하나님은 이미 없습니다. 자, 그 또 세 번째 그 여로보암의 길이 나오는데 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팔월 곧 그달 십오 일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라고 하죠. 세 번째 여로보암이 바꾼 것은 초막절 절기를 바꿉니다. 원래 칠월 십오일이었는데 팔월 십오일로 한 달을 늦추었습니다. 유대력 칠월 십오일은 우리 오늘날 달력으로는 시월 초입니다. 추수를 마친 아주 바쁜 때입니다. 그러나 한 달을 늦추면서 추수 후에 필요한 것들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제 성전에 올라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채워주자 백성들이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바꿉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하나님 중심이 아닙니다. 사람 중심이고 자, 자기 중심입니다. 자기 이익과 백성들의 필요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그래서 백성들도 좋고 여로보암도 만족했습니다. 여로보암은 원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바꾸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날도 바꾸어 버립니다. 나중에는 하나님마저 바꾸어 버렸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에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여로보암만 있습니다. 자신의 야망, 이익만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자신이 신으로 등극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길을 싫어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왕들을 다 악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꾸고 변하는 것, 그것은 이 시대의 현상이죠. 그러나 바꾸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꾸지 말아야 할 것을 이익 때문에 바꿀 때에 여로보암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변할 것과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해야 됩니다. 나의 필요가 하나님 말씀에 앞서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시대와 사람들의 요청에 앞서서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여로보암의 길은 참으로 달콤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길이었습니다. 오늘 여로보암의 길에 달콤한 독약을 보는 아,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을 해봅니다. 인생에는 여러 길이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이 있고 다윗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이 있고 자신의 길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길로 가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가는 길을 점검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하여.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한국 땅과 미국 땅을 위해서 아, 기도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미국 대통령 선거 이후에 혼돈이 종식되고 빨리 안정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파송한 선교사님, 협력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